IPCC 보고서에 따르면 산업화 이전과 비교했을 때 최근 10년간 지구의 평균 기온은 1.1도 상승했습니다. 이 변화는 분명 인간의 활동으로 인한 결과입니다. 산업화 이전 약 280ppm이던 이산화탄소 농도는 이제 420ppm을 넘어섰습니다. 기후변화는 대기질을 악화시켜 천식, 폐렴과 같은 호흡기 질환을 일으킵니다. 그리고 그 막대한 탄소 배출의 책임에는 우리가 입는 옷, 패션 산업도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패션 산업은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의 약 10%를 차지하며 과잉 생산, 긴 운송 과정, 매초 트럭 한 대 분량의 의류 폐기가 엄청난 탄소를 내뿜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 문제에 맞서 버려질 뻔한 패션 자투리천으로 목을 보호하는 따뜻한 머플러를 만듭니다. 버려지는 쓰레기를 줄이는 업사이클링은 큰 환경 보호입니다. 이 머플러 하나는 티셔츠 한 벌 생산을 줄이는 것과 비슷한 탄소 절감 효과를 냅니다. 따뜻하게 목을 감싸는 것은 기도 면역력을 높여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일, 즉 나를 지키는 건강 실천이기도 합니다. 환경을 지키는 일은 곧 나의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. 우리의 작은 실천이 지구를 그리고 우리 자신을 지켜냅니다.